나이스.
저 쭉 빠지고 있어요.
오, 뭐 이거?
자기장 많이 아픕니다.
뭔가 없네, 이 새끼들. 씨, 아무것도 없네. 다 썼네, 이 새끼들.
저 밑에 놈 약 있나 봐라.
어, 있다.
개또리 패네. <laughs> 밑에 돌에 붙었어, 시기.
응.
존나게 뛰어가고 있다.
살리려고?
돌.
어이구, 다 살아났네? 나 죽는다. 피가 없다. 으악!
아니, 이 구상도 없지?
없지.
아, 씨, 나 그냥 들어가야겠네.
얘 들어가 들어가.